어머, 아까 여기 있었어. 아까 일로 와. 뭐야? 아이씨. 아이씨, 다 부셔. 너 뭐야, 너. 아닌가? 아까 글로 가진 건가요, 그러면? 일단 여기 있는 보스는 처리했고요. 나갔다 들어오면 리젠 되나 볼까요? 아, 아예 없어지네요. 제가 목숨 일단 채우고 갑시다. 와, 그래도 나 여러분 약간 보스? 조그마한 보스 하나 죽였다. 와, 너무 뿌듯하네요, 오늘. 휴식하고. 지도갱신! 오, 지도 갱신됐어요, 여러분! 지도 갱신됐어. 근데 이쪽은 뭐지? 이쪽도 길인가? 이쪽도 길이네. 가 아닌 걸로 밝혀졌습니다. 점프, 점프, 점프. 다시 한번 내려가서 그 애벌레 있던 곳 한번 가볼게요. 이제 진짜로. 아우, 야, 관절 아프겠다. 진짜 어떡하니. 여기가 아니었군요. 저 침 뱉는 새끼 저거. 씨. 맞아요? 여기가 아니고 오른쪽 그 구간이었나? 아닌데? 아닌 것 같은데? 아, 할아버지 어디 계세요? <laughs> 아, 길치 너무 힘들다. 와, 이게 진짜 여러분들, 나 같은 길치분들은 못해, 이거 게임. 세상 참 어렵네요. 아, 여긴가? 아, 여기다. 여기다! 아, 여기 있네. 어머, 아, 여기 있구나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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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야? 아니, 너무 귀엽다, 근데. 봐봐요. <laughs> 나 보일 때마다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너는 안 귀여워, 너는. 너는 아니야. 어디로 가야 될까? 어디로 가야 될까? 저 끝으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까요? 들어가 봅시다. 다시 한번.
Manamatu churonamu.
어제랑 또 다른 멘트를 하네요, 저 친구는. 여기도 아직 길이 안 열렸고. 어디로 움직여야 하지? 아, 이게 진짜 나 너무 길치가 너무 힘들다. 어디로 가야죠, 아저씨. 여기도 아까 갔는데? 여기는 갱신 안 되나? 어디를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어, 지금. 가는 곳만 계속 가는 느낌인데? 여기도 뭐가 없고.
그지? 얘도 그냥 노래만 부르고 끝나. 같이 파줄게. 여긴 뭐지? 밑으로 연결되는 구간이네, 여기가. 오! 아, 요 친구도 구해야 되는데, 내가? 요 친구 구하는 건 좀 힘드네. 반대로 튕기는데? 에이. 오케이! 와! 와! 와. 봤죠? 님들 봤죠? 나야. 알죠? 아싸. 할아버지, 나 한 마리 더 구해왔어. 요호! 고마워요. 큰 손이시네. 후원 감사합니다. 저 길 따라서 한번 가볼까요? 저 지도길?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이 이곳이고, 아, 저기 내려가는 구간으로 가야겠다. 저기 한번 가볼게요. 저 지금 길이 나와 있거든요? 저 길 따라서 한번 가봅시다. 난 빠져. 나 돈 많아지고 있어요, 여러분. 어? 이쪽인가? 아, 이렇게 밑에. 여기 밑으로 여기 갔었나요, 님들? 처음 보는 곳이다. 그죠? 어? 왜요? 보스를 아직 다 안 깼다고 이러는 거야? 설마? 원래 이렇게 내려가서 가는 게 맞거든요? 한 밑에 가볼까요? 이미 가고 있네? 여기에 뭔가 새로운 공간이 있다는 것 같은데. 지도 아저씨 한번 볼까?
어떤 자스다.
그런데 아직 내 소개를 안 했죠? 미안해요. 자신만의 생각에 빠져 혼자서 오랜 시간을 보내다 보면 대화하는 방법도 잊게 되죠. 내 이름은 코니퍼예요. 항상 세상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했어요. 난 부화하자마자 내 가족을 떠나 돌아다녔어요. 불쌍한 우리 어머니. 최근 아내와 함께 흙의 마을로 이사왔어요. 끝없는 거대한 왕국을 탐험할 기회라니 반드시 와야겠다 생각했어요. 어쨌든 당신이 탐험에 전념할 수 있게 해줄게요. 운이 좋으면 다시 만나게 될 거예요. 안전하게 여행 잘해요. 그러니까 끝이에요, 아저씨? 이쪽에 뭐가 더 있는 것 같거든요? 이쪽은 뭐지? 여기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?
오, 한번 가봅시다. 지도가 아닌 구간이 여기는 무슨 이상한 뭐야 이게? 마운틴 듀야? 아, 죽었어. 내 시체를 다시 찾으러 올게요. 지도 갱신됐어요. 감사합니다. 내 시체 저기 있어요. 아마 얘도 와! 와! 야! 아야. 오! 죽였어요. 아, 죽였는데.
A few moments later.
내꺼. 개빡치게 하지 마, 진짜. 아, 아파. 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 아우. 애벌레! 애벌레 구해줬어요. 나 또 돈 받겠다. 아, 나 너무 착한 것 같아. <gasps> 오. 와. 여러분, 제가 해냈습니다. 제가 해냈다고요. 일단 아저씨한테, 아, 할아버지한테 돈 받고 다시 마을로 가서 목숨 좀 채우고 갑시다. 할아버지. 우후! 오, 큰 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Yes, 야. 아, 여기 자리 친구인가 봐. 어머, 너무 귀엽다. 야, 야, 야. 고마울 필요 없다고. 오이, 오이, 믿고 있었다고. 그럼 저 마을 가서 목숨만 좀 채우고 올게요. 가자, 가자, 가자. 뿌듯한데? 무엇을 살까? 벤치 하나 사볼까? 일단 목숨부터 채우고 와서 생각을 해봐요. 이렇게 목숨 다 채웠고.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어디로 가야 될까요, 이제는? 어? 리젠드 송. 뭐야? 해보자.
나이스! 근데 여기를 이렇게 깨면은 아무것도 없잖아. 그 아까 밑에 꽃. 밑에도 뭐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? 여기가 근데 언제쯤 열리는 건지 모르겠어요, 저는. 여기 안쪽도 그래. 여기 안쪽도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분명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뭔가 연결되는 것 같거든요? 일단 그 의자 아이템을 미리 사놓을까봐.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. 의자다. 의자다. 의자야. 사놔서 안 좋을 거 없으니까. 그럼 이 의자핀을 살까요? 요거 한번 사봅시다. 의자핀. 예. Yes. 구입했고요. 지도 갱신.